알레오는 완전한 개인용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하는 최초의 플랫폼입니다. 알레오는 분산 시스템과 영지식 암호화를 활용하여 웹에서 사용자 데이터를 보호함으로써 이를 달성합니다. 알레오는 2022년 한 해 동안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알레오 트위터 및 디스코드에서 각각 15,000명 미만의 팔로워로 2022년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7만 명 이상의 트위터 팔로워와 5만 명 이상의 디스코드 회원으로 2022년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렇듯 알레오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 2022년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레오의 2022년을 간략하게 되돌아보겠습니다. 알레오는 2022년 초에 시리즈 B를 진행하였습니다. 코라 매니지먼트 LP 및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 2가 주도한 시리즈 B에서 2억 달러를 조달받았으며 삼성 넥스트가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 2 및 기타 투자자들과 함께 알레오를 위한 7천만 달러의 시리즈 B 플러스 라운드에 합류하였습니다. 알레오는 2022년 두 개의 testnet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재는 testnet 3의 2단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개의 testnet을 진행하면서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Testnet 2에서는 2만 PPS를 달성하였으며 testnet 3 현재 10억 PPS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는 무려 testnet 2의 2만 PPS보다 5만 배가 높은 수치입니다. 2022년 3월에는 알레오 Ambassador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알레오 Ambassador는 가장 열정적인 커뮤니티 구성원을 위해 고안된 매우 엄격한 신청 절차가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는 알레오 생태계에 기여하는 ambassador가 200명이 넘습니다. 2022년은 알레오에게 기념비적인 성장의 해였지만 2023년에는 더 큰 성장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